노화는 속도가 느려지고 활력을 잃으며 친밀감을 포기해야 한다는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저는 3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진 남성 건강 전문가인 제임스 박사입니다. 60세 이후 노인들이 활력, 혈액순환, 친밀감을 되찾도록 돕는 일을 해왔습니다. 전국의 수천 명의 노인들과 함께 일해왔고 제가 발견한 사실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방약이나 호르몬 치료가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진실은 4가지 일상적인 과일이 자연스럽게 에너지와 친밀감을 되살리는 열쇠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일들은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을 강화하고 선교를 증진시키며 영원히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친밀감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네, 70대 이상이라도 효과가 있습니다. 곧 정확히 어떤 4가지 과일인지와 이를 어떻게 사용해 다시 활기차고 연결되어 있으며 몸에 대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따라서 계속 시청해주세요. 이 내용은 60대 이후의 삶을 경험하는 방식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인생을 바꾸는 과일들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벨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그래야 황금기만을 위해 설계된 강력한 건강 팁을 절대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1을 입력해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0을 입력해주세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으며 여러분을 위해 계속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60대 이후 순환을 회복하고 친밀감을 되살리는 4가지 강력한 과일입니다. 이건 마법 같은 약이 아닙니다. 자연의 조용한 전사들, 몸과 함께 작용하는 과일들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과일은 이미 당신의 냉장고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1. 적포도. 순환 회복의 열쇠. 제 임상 경험 중에는 노년 환자의 혈액순환을 회복하기 위해 약물만이 해결책이라고 믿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인 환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노화를 이겨낸 사람들을 연구할수록 눈에 띄지 않는 곳에 강력한 것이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빨간 포도입니다. 어떤 이국적인 보충제나 고기술 솔루션이 아니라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빨간 포도입니다. 이 작은 과일은 평범해 보이지만 노화 혈액순환의 가장 효과적인 성분 중 하나인 레스베라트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자연 항산화제는 혈관 깊숙이 작용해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 산소가 풍부한 혈액이 근육, 심장, 뇌, 그리고 뇌, 사타구니 부위까지 더 많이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붉은 포도가 특히 독특한 점은 노화가 혈류를 빼앗으려는 첫 번째 장소인 하체에서 혈류를 재활성화하는 능력입니다. 남녀 모두 나이가 들수록 발의 차가움, 친밀감 시반응 감소, 피로감이 더 빨리 찾아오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지 못하면 에너지, 욕망, 연결감도 흐르지 못합니다. 붉은 포도는 그 자유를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년 남성에게 이 과일은 조용히 삶을 변화시키는 존재입니다. 매일 적포도를 섭취하는 것은 발기 강도와 지속시간을 개선하는 데 유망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레스베라트롤이 건강한 발기를 유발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핵심 화합물인 산화질소를 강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합성 약물과 달리 포도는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부작용 없이 이를 달성합니다. 여성에게는 적포도가 골반 부위의 혈관 민감도와 순환을 개선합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며 약해지기 쉬운 부분입니다. 이는 친밀감 동안 더 큰 편안함, 따뜻함, 그리고 풍부한 감정 경험을 의미합니다. 단순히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놀라운 것은 포도 한 그릇처럼 평범한 것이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잃었다고 믿었던 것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몇 달 후 다시 찾아온 노인 부부들이 작은 습관이 삶에서 큰 부분을 되찾아준 것에 놀라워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매번 미소 짓는 이유는 이것이 기적이 아니라 좋은 과학과 좋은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목록의 다음 과일은 단순히 혈액순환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신장의 강력한 보호자이자 친밀한 건강의 조용한 수호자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가요? 계속 읽어보세요. 2. 크랜베리. 신장의 수호자. 과일 중 가장 과소평가했던 것이 바로 크랜베리였습니다. 수년간 저는 이를 추수감사절의 부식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신맛이 나고 빨갛고 기억에 남지 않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이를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강하고 활기차며 파트너와 연결되어 있는 노인 환자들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일이 그들의 이야기에서 계속 등장했습니다. 연구를 깊이 파고들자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크랜베리는 신장과 요로 시스템의 가장 강력한 보호자 중 하나입니다. 이 두 영역은 노인들이 즐거움을 느끼고 에너지를 유지하며 친밀감을 지키는데 조용히 영향을 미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독소가 쌓이고 혈액순환이 느려지며 우리가 언급하기 싫은 부위에 염증이 생깁니다. 이는 성욕 감소, 감각 저하, 남성의 경우 발기 강도와 지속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크랜베리는 자연의 방어자로 나서요. 염증을 줄이고 요로를 깨끗이 하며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성분이 풍부해요. 특히 골반 부위에서요. 이는 단순히 불편함을 피하는 것 이상이에요. 가장 중요한 곳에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도록 하는 것이죠. 남성의 경우 이는 더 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발기를 의미해요. 왜냐하면 신장 기능이 건강하면 혈압과 산화질소 수치가 정상화되기 때문이에요. 이 두 가지는 성적 성능의 핵심 요소예요. 여성에게는 크랜베리가 자극 감소, 편안함 증가, 친밀한 순간의 자신감 향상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가장 중요한 점은 두 파트너가 만성적인 불편함의 부담 없이 안전하고 연결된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반복적인 요로 문제, 건조한 성생활, 성욕 감소로 조용히 고통받던 환자들이 식단에 크랜베리를 추가하는 것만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못했던 완화를 경험했다고 말한 사례를 많이 접했습니다. 통증과 압박을 제거하면 연결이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그 연결이 60대 이후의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듭니다. 따라서 샐러드에 말린 크랜베리 한 줌이나 아침에 무가당 크랜베리 주스 한 잔이라도 이 과일은 당신의 일상 루틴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신장 건강을 위해만이 아니라 순환, 친밀감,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위해 말이죠. 하지만 내부를 보호하는 것뿐 아니라 내면에서 불을 지피는 과일이 있다면 어떨까요? 에너지, 테스토스테론을 증진시키고 몸이 본래의 목적에 맞게 작동하도록 돕는 과일. 바로 다음에 알아볼 바로 그 과일입니다. 3. 파파야. 에너지의 깨우침. 파파야에는 햇빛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아마도 황금빛 오렌지색이나 입 안에서 부드럽게 녹는 느낌이 따뜻한 과거의 날들을 상기시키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달콤한 맛 뒤에는 60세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숨겨진 힘이 있습니다. 파파야는 남성의 활력을 되살리고 몸 전체의 혈액 순환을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한 노신사, 은퇴한 학교 교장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는 잠을 잘 못 자고 에너지가 없으며 아내와의 친밀감이 기억 속으로 사라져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매일 산책을 했지만 여전히 지쳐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의 일일 루틴에 파파야를 추가했습니다. 아침에 그리스 요거트와 함께 한 컵을 블렌딩한 것뿐이었습니다. 몇 주 후 그는 미소와 함께 제 사무실로 돌아왔고 얼굴이 붉어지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무언가가 변했습니다. 파파야는 비타민 A, C, E가 풍부하며 소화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강력한 효소인 파파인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파야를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테스토스테론 생산과 순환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특히 노인 남성에게 효과적입니다. 파파야는 몸이 호르몬을 자연스럽게 조절하도록 돕고 혈관 유연성을 개선하며 산소 공급을 향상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더 단단하고 지속 가능한 발기와 새로운 신체 에너지를 이끌어내는 내부적 지원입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성에게는 파파야가 에스트로겐 균형을 맞추고 골반 순환을 개선해 건조함과 불편함을 완화하며 성적 흥분을 높여줍니다. 또한 스트레스 조절 역할을 하는 부신샘을 지원해 긴장이나 피로 없이 친밀감을 즐길 수 있도록 합니다. 파파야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접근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보충제가 아닙니다. 알약도 아닙니다. 스푼으로 떠먹을 수 있는 과일이며 아침에 천천히 즐기며 몸속에서부터 작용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려함 없이 조용히 자신감과 연결감을 회복시켜줍니다. 단순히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따라서 몸뿐 아니라 관계의 활력을 찾고 싶다면 파파야는 당신의 조용한 동맹입니다. 불꽃을 약속하지는 않지만 종종 더 오래 지속되는 것을 선사합니다. 활력, 따뜻함, 그리고 다시 연결되고 싶은 욕망, 그리고 과일이 더 이상 줄 것이 없다고 생각할 때 심장과 호르몬을 동시에 지원하며 더 잘 자고 가벼워지며 더 깊이 사랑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과일에 대해 들어보세요. 체리입니다. 4. 체리, 친밀감 증진제. 체리 한 그릇은 깊은 위안을 줍니다. 아마도 그 색상 때문일 것입니다. 깊고 벨벳 같은 빨간색. 아니면 그들이 당신을 느리게 만드는 방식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체리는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닙니다. 체리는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들이 몸 안에서 하는 일은 맛보다 더 의미 있습니다. 몇 년 전 60대 후반의 부부와 함께 일했습니다. 그들은 40년 넘게 결혼 생활을 이어왔지만 뭔가 변했습니다. 남편은 몸과 연결되지 않은 느낌을 말했습니다. 무기력하고 짜증나며 과거에 쉽게 느껴졌던 열정이 사라진 것을 조용히 슬퍼했습니다. 그의 아내 역시 부드럽고 인내심 있는 성격이었지만 과거에 공유했던 친밀감을 그리워했지만 그가 압박감을 느끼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자연스러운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저는 체리를 추천했습니다. 네, 체리입니다. 순환, 염증, 성반응에 미치는 놀라운 효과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한 추천이었습니다. 그들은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2달 후 그들은 더 애정 어린 모습으로 돌아왔고 에너지가 넘치며 신혼부부처럼 웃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동맥의 염증을 줄이고 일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키며 전신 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혈액이 심장이나 뇌뿐만 아니라 성적 흥분, 감각, 반응의 중요한 부위로 더 자유롭게 흐르도록 합니다. 노인 남성의 경우 이는 음경으로의 혈류 개선을 의미하며 합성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발기 강도와 지속 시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성에게는 체리가 골반 부위로의 혈액 순환을 개선해 친밀감을 더 편안하고 즐겁게 하며 감정적으로 더 충족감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체리는 몸에만 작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도 진정시켜줍니다. 자연적인 멜라토닌이 풍부한 체리는 더 깊고 회복력 있는 수면을 촉진합니다. 수면이 개선되면 호르몬 균형이 개선되고 스트레스 수준이 감소하며 감정적 개방성이 증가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생물학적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지속적인 친밀감의 조용한 요소입니다. 체리의 가장 아름다운 점 중 하나는 그 부드러움입니다. 급격한 변화나 급상승은 없습니다. 단지 천천히 꾸준히 영양을 공급합니다. 체리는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호르몬 리듬을 지원하며 마음과 몸을 다시 조화롭게 맞춥니다.
약과 압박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이런 부드러운 치유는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체리가 관계를 바꾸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연결의 문을 다시 여는 것입니다. 체리는 몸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상기시켜줍니다. 때로는 그 상기만으로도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 강력한 과일에 대해 알게 되었으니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이걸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까? 또 다른 복잡한 건강 루틴으로 만들지 않고? 라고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단계는 이 과일들을 일상 리듬에 자연스럽게 지속 가능하고 실제로 즐거운 방식으로 통합하는 방법을 정확히 보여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로 시작하는 방법. 만약 아직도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당신의 내면에서 변화가 준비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것, 연결감이 부족하거나 단순히 이건 나이 드는 과정의 일부일 뿐이라는 말을 듣는 것에 지쳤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당신의 몸이 여전히 반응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치유를 원합니다. 그리고 적절한 영양을 공급한다면 절대적으로 가능합니다. 바로 이 점이 제가 이 접근법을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극단적인 다이어트, 비싼 보충제, 압도적인 루틴에 대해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과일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진짜 전체, 자연스러운 과일. 당신의 몸이 인식하고 갈망하며 처음에는 미묘하게, 시간이 지나면 강력하게 반응하는 과일입니다. 작게 시작하세요. 사실 제가 권장하는 것은 우리가 이야기한 네 가지 과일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보세요. 오후에 달콤한 빨간 포도 한 줌일 수도 있고 샐러드나 오트밀에 말린 크랜베리를 추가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신선한 파파야를 떠먹거나 저녁에 휴식을 취하며 체리 몇 개를 먹는 것도 좋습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든 틀린 것이 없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몸에 매일 꾸준히 생명을 선택한다, 흐름을 선택한다, 연결을 선택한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다음 몇 주 동안 작은 변화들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따뜻한 손과 발, 더 맑은 마음, 더 깊은 수면, 심지어 친밀한 순간에 조용한 불꽃이 돌아오는 것. 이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이는 생명의 속삭임이 나는 여전히 여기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국의 노인들과 수십 년간 일하며 배운 또 다른 사실은 이렇습니다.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70대 남성들이 오랜 거리감 끝에 파트너와 다시 연결되는 모습을 봤습니다. 여성들이 자신의 몸에서 다시 편안함을 찾고 아름다움을 느끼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는 시간을 되돌린 것이 아니라 여전히 가진 생명을 돌봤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냉장고, 과일 바구니 또는 다음 장보기 목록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보길 초대합니다. 과일을 단순히 음식이 아닌 도구, 치유의 선물, 한 걸음 전진으로 보세요.
오늘이 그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누군가가 말해서가 아니라 다시 한번 좋은 느낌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더 강해지고 더 가까워지고 상상보다 더 생기 넘치는 삶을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배웠습니다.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는 당신의 몫입니다. 저는 그 모든 걸음마다 당신을 응원하며 함께할 것입니다. 때로는 인생에서 조용히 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덜한 에너지, 덜한 접촉, 덜한 연결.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라 나이가 들면 그렇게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인간으로서 다른 인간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이 생각은 단순히 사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너무 늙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몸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논의한 내용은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4가지 과일일 뿐이니까요. 하지만 그들이 상징하는 것은 훨씬 더 큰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몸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상기시키는 매일의 초대장입니다. 순환을 회복하는 것뿐 아니라 자신감을, 친밀감을 회복하는 것뿐 아니라 완전히 살아있다는 느낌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신의 몸이 당신을 이끌어온 모든 것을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의 힘든 노동, 가족을 키우며 보낸 잠 못 이루는 밤들, 삶의 스트레스, 웃음, 상실, 승리. 당신의 심장은 그 모든 순간을 박동해 왔습니다. 당신의 피는 당신을 세워주고 움직이게 하며 매일매일 현장에 서게 했습니다. 이제 마침내 정말 중요한 순간들을 즐기기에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되었을 때, 연결, 친밀감, 사랑. 당신은 제한받지 않고 지원받는 느낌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4가지 과일, 붉은 포도, 크랜베리, 파파야, 체리, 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하지만 조용한 혁명입니다. 그들은 힘으로가 아니라 영양으로, 소란으로가 아니라 지혜로 작용합니다. 약물이 도달하지 못하는 곳으로 갑니다. 작은 혈관, 호르몬 경로, 욕망과 욕망받는 느낌의 감정적 기억 속으로. 이 글에서 가져가길 바라는 것은 단순히 장보기 목록이 아닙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감정을 개선하는 것이 늦지 않았다는 믿음입니다. 손을 잡고 따뜻한 맥박을 느끼는 것, 휴식 후 희망으로 깨어나는 것, 파트너나 심지어 자신에게서 사라졌다고 생각했지만 결코 떠나지 않은 불꽃을 보는 것. 진실은 나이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더 깊이 사랑하고 더 완전히 감사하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이해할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몸이 영양을 공급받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마음은 그 모든 것에 더 열려집니다. 그래서 내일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일이라도 체리 한 그릇을 먹거나 산책 전에 빨간 포도를 가방에 넣는 것이라면 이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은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사는 선택.
몸이 고장났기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줄 것이 많기 때문에 몸을 돌보는 선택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로운 에너지, 회복된 친밀감, 그리고 시간의 층층이 아래에 숨겨진 진정한 자신을 재발견하는 길입니다. 당신은 평생 타인을 돌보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당신을 돌볼 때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다시 좋은 느낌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기쁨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연결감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그 여정은 처방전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과일 한 조각과 당신의 가장 좋은 날들이 아직 앞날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이 교훈들은 여러분이 완전히 그리고 진실되게 살아가도록 영감을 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반성하고 배운 한 가지를 공유하며 자신의 삶에 적용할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이 여정에서 서로를 지원합시다. 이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어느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됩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유튜브 채널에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